안녕하세요. 전 오늘 한남 3구역 분양 신청에 관해서 현장 분위기를 알고 싶어서 조합 사무실을 방문하였습니다. 우선 조합 사무실을 방문하니까 이제 분양 신청 접수할 때 필요한 서류를 이렇게 안내를 해주었습니다. 서류를 준비할 게 상당히 많은데요. 분양 신청은 미리 하고 나서도 6월 7일까지는 언제든지 평형 변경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담받은 해당 소유자가 공유자이기 때문에 공유자 2인의 이름을 지금 지웠습니다. 그리고 이 필기를 참고하셔서 공유자분들은 필요 서류들 각각 다 준비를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청은 어느 구청이나 상관이 없고요. 상담해주시는 분 말씀으로는 이쪽 주민센터의 경우에는 무인발급기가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미리미리 어쨌든 이 표를 참고하셔서 필요 서류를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국공유지 불허받으신 분의 경우에는 변상금을 납부하셨다는 증빙 서류도 필요하니까 이 부분도 꼭 체크하셔서 필요 서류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합 사무실을 방문한 이유가 이 필요 서류가 궁금해서 간 건 아니죠. 이제 현장 사무실에서만 알 수 있는 그런 조합원들의 분위기 이런 게 궁금해서 간 거였기 때문에, 그러나 이 많은 권리자들의 분위기나 동향을 이 조합 사무실에서 다 알 수는 없었죠. 다만 감정가액 순위가 확정이 되었는데요. 여기에 이제 그 이후에 변화를 줄 요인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자면, 감정가액 발표 이후에 지분을 추가 매입하는 파이팅 넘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고, 그리고 국공유지를 불허받아서 이것으로 감정가액을 더 높이시는 분들이 있겠죠. 이런 분들은 자신의 순위를 상승하는 분들입니다. 반면에 안정성을 중요시 여기는 보수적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수를 하향 지원하는 경우가 많이 있겠죠. 그리고 아파트랑 상가를 동시에 신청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이러면은 자신이 가진 권리가액보다 한 단계 낮은 그레이드, 그러니까 더 적은 평형을 신청을 하시겠죠. 그리고 이미 주택이 많아서 더 이상 등기를 할 여유가 없다라는 분들은 아예 현금 청산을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 등수별로 몇 평을 신청을 하면 안정권일 것이냐라고 했을 때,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1등에서 130등까지는 59평형을 쓰시면 안정적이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56평형에 15세대는 너무 세대수가 작기 때문에 예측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아예 안정권이라는 타이틀에 안 맞기 때문에 그 예측을 제외하였고요. 그리고 130에서 260등 사이에 계신 분들은 아마 안정적으로 53평형을 선호하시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261등부터 한 800등까지는 이제 40평대를 쓰시면 안정적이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요. 그리고 801등부터 그 이후 2500등까지는 30평대를 쓰시면 안정적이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하지만 이건 제가 각 등수에 제가 있다면 이라고 가정을 한 예상이어가지고 무조건 안정적으로 가시려면 한 단계 더 적은 평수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1순위자 중에서, 1순위 신청자들 중에서 권리가액이 높은 순서대로 그냥 확정이 되기 때문에 나는 내 권리가액보다 더 적은 평수도 괜찮다. 오히려 확정적이지 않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불안감이 너무너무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보수적으로 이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사실 국공유지 불허받으실 분들이랑 이제 지분을 추가 매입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의 수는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지금 조합 사무실에서도 모른다고, 그 어디서도 모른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심리적인 부분이거든요. 부동산은 심리가 굉장히 많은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 유념해 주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조금 더 희망적인 얘기를 하자면 제 1위인 그 3,400억 정도 되는 자산을 가진 쪽이 이제 교회라고 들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아파트를 신청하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상가를 신청을 해서 교회를 존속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완전히 상위 포식자 분들 중에는 신청을 하지 않거나 하향 지원하실 분들이 또 많을 수 있거든요. 그럼 결국 확정된 감정평가액 순위에서 이제 치고 올라오시는 분들, 그러니까 지분을 추가 매입하시거나 국공유지 불허받으신 걸로 순위를 상승하시는 분들과 이제 플러스죠. 그리고 또 이제 하향 지원하시는 분들, 아예 분양 신청을 안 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이제 상위 순위에서 이제 신청을 안 하시는 분들까지 이제 고려를 한다면 결국 똔똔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런 분양 신청도 평형 신청도 하나의 부동산 투자이기 때문에 본인의 소신과 성격에 따라서 자신을 믿고 신청을 해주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희귀성에서 이제 자산이 많이 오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중대형 평형 강세 현상은 중대형 평형이 세대수가 전반적으로 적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한남 3구역이 다 개발되고 난 후에는 또 중대형 평형이 많이 공급이 될지도 모르는 부분이고 미래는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각자의 라이프 사이클에 맞춰서 앞으로의 인생 계획이나 가족 계획 내지는 선호하는 평형수 이런 거를 고려하셔가지고, 그리고 자산가액, 그 권리가액이랑 비교를 하셔가지고 아무쪼록 현명한 선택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상가 유턴은 후문 출입구에서 상가 유턴을 하라는 것 같아.
어,
엄청 지금 집중해서 초집중 중.
그치, 그치. 어. 이번 놓치면 그냥 우리 못 가는 거야, 오늘.
어, 나인원 안 남은 끝이야, 끝.
딴 데 가야 돼. 어. 50m 정도면은 이 정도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어, 맞아, 맞아. 여긴 것 같아. 골목이라 그랬어. 여기다, 여기다.
어, 그래, 그래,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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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니야, 잘은 못 찍어. 그냥 이렇게 내려가는 거지.
가고, 어, 여기다.
응.
이런 거 봤는데, 인스타에서.
응. 쪽으로 쭉 가야 돼.
어.
앤더슨씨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렇게 여유로운 실내 분위기와 그리고 맛있는 음식으로 완벽한 한 끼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옆에 있는 블루보틀 커피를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